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9월 25일 수요일 신문사설 비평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규제 관련된 사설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은 시대착오 낡은 규제 실태조사해 전면 폐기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소비 패턴 급변했는데 복합몰도 마트처럼 규제를 추진하고 있다. 은산분리, 획일적 근로시간도 4차 산업혁명에 역주행하고 있는 것이다. 사전 규제 대신 사후 감시로 민간 활력 되살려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복합몰에 대한 규제는 골목상권 보호 때문만이 아니죠. 복합몰 자체의 과잉 때문이라도 규제는 불가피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은산분리 문제는 금융투기자본의 폐해를 막기 위한 것인데 이미 인터넷은행을 통해 이걸 허가하면서 은행법 자체가 지금 개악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노동시간은 주 52시간 상한선이 역주행이 아니라 주 40시간을 넘어서 12시간 연장한 것, 그 자체가 노동시간 단축이라고 우기는 것, 그것이 바로 역주행이다. 주 52시간 노동시간 단축이라고 부르는 것도 잘못된 것이지만 법정 노동시간 주 40시간이 아니라 주 52시간을 법정 노동시간인 것처럼, 노동시간 단축인 것처럼 주장하고 또 그것을 더 넓히려고 하는 것, 그것이 역주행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전 규제 대신 사후 감시를 하라는 것은 먹튀한 다음에 규제하라는 것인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 될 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도대체 헌법과 법률이 있는데 기업활동에 대한 규제를 없애라 라고 하는 것이 법치주의 국가에서 과연 가능한 것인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규제와 관련해서 또 조선일보는 미국서 자율주행차 승부수 던진 현대차를 보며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도로교통법에 운전자는 사람으로 규정되어 있는 우리나라 법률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고, 따라서 규제 혁파의 박차를 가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신문은 현대차의 자율주행 2조 원 통큰 베팅을 주목한다. 동아일보는 삼성현대차 매머드 투자 경제 분위기 반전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제목의 사설에서 기업에 투자할 환경, 기업하기 좋은 여건을 조성해 줘야 한다. 똑같은 그 반복적인 사설을 계속 내보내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clears throat> 도로 사정 등 여건이 다를 수 있고 변화 속도도 다를 수 있습니다. 자본이 투자한다고 무조건 이를 뒷받침하는 제도를 모두 만들어줄 수는 없습니다. 국가의 제도나 행정이 오직 기업을 위해 존재하거나 복무할 수만은 없는 일입니다. 국가가 기업이나 자본의 하부 기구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어야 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고 상당수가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옛날에는 국가가 기업을 통제했지만 이제는 글로벌화된 기업들이 세계 각국의 국가를, 행정부를 세계 자본, 글로벌 기업의 산하의 행정기구로 이렇게 전락시켜 왔습니다. 실제 그렇게 되고 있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보면. 조국 장관 관련해서 중앙일보는 피의자 장관의 광폭 행보 정상인가, 문화일보는 조국 아들 연세대 대학원 부정입학 혐의도 뚜렷하다 라면서 역시 공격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검찰 할 일이 있고 법무부 장관은 법무부 장관의 할 일이 따로 있다는 대통령의 의중대로 지금 양쪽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잖아요. 조국 장관은 기자간담회 인사청문회에서 자녀 입학 관련해서는 모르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검찰 수사 결과에 따라 기소되면 법정 공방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조국 정국은 지속될 것입니다. 물론 큰 거 한 방이 나온다면 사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진영으로 갈라지고 냉소주의가 난무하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이 지속되는 정치공학이 무엇인지 이를 기획하는 자들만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권력을 지키느냐, 권력이 빼앗기느냐, 권력을 재창출하느냐 하는 보수 지배 정치 세력 내부의 권력투쟁의 일환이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유치원 3법 관련해서 한국경신문은 상임위 논의 건너뛴 유치원 3법 이렇게 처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패스트트랙으로 유치원 3법, 사립학교법, 유아교육법, 학교급식법 개정안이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서 본회의에 부의됐다. 말하자면 야당도 자유한국당도 찬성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국회법에 따른 절차가 문제라면 절차를 고치면 되는 거죠. 그러나 유치원 3법의 핵심은 현행 사립유치원을 빠른 시일 내에 국공립화해야 한다는 점인데 그것은 아직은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교육은 헌법이 규정한 대로 국가의 의무입니다. 그간 국민의 4대 의무 중 하나로 교육을 포함시켰는데 교육은 국민의 의무가 아니라 권리죠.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는 것이고 국가가 이걸 뒷받침할 수 있는 의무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헌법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알맹이 없는 한미회담과 느닷없는 김정은 답방설, 중앙일보는 맹탕 한미 정상회담에 첩첩산중 한미동맹, 한국경신문은 북한 문제 외에 대미 외교 아젠다가 안 보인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미국의 향후 3년간 무기 대량 구매, 세일가스 추가 도입 등의 선물을 주었다.
매일경제신문은 대북 제재 유지 흔들림 없는 동맹 확인한 한미 정상회담이다. 이건 아주 긍정적으로 봤네요. 매일경제신문은. 원래 국무총리가 유엔에 가기로 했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갑작스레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후 트럼프와 9차례 정상회담을 했다고 했지만 이번의 경우 속빈 강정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 논의했다지만 현재 남북관계로 볼 때 별 실효성이 없어 보입니다. 회담 후 기자회견을 보아도 트럼프의 성격이나 외교적 결례로만 볼 수 없을 정도로 한미동맹 당사자로서 인정받지 못한, 대접받지 못한 그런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오직 미국의 트럼프의 일방 통행이었습니다. 미국 무기 구매의 고객이 됐거나 6조에 달하는 방위 분담을 올려받을 대상으로만 취급하는 그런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정상회담 모양새나 횟수만 채우는 것에 급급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한반도 비핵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미 비핵화 전 제재 해제 없다라는 미국 입장이죠. 북한 헛된 기대 접고 기회 잡아라 이렇게 이제 촉구하고 있는데요. 미국은 완전한 북핵 폐기, 북한은 제재 해제를 지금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빅딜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미국 요구를 수용하는 방식으로 한반도 비핵화가 진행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북한 핵을 폐기했을 때 미국이 제재 완화하고 제재를 보장하고 과연 할 것인가 하는 데 대한 뭐 볼턴이 리비아식을 얘기해서 볼턴 날리긴 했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그 순차적으로 북핵 폐기했을 때 그 다음 자기네들이 미국에 대한 요구 이것이 수행될 수 있을지를 확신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순차적 협상은 아마 북한이 수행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재선을 노리는 트럼프도 이 문제가 단기간에 해결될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 모양입니다. 결국 현재 상황을 유지하면서도 명분을 얻는 정치적 모양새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북핵을 넘어 북한 제재 보장 문제를 둘러싸고 입장의 차이가 굉장히 다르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일 관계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경색된 한일 관계의 훈풍 불어넣을 양국 경제인 회의를 평가하고 있는데요. 전쟁통에도 무역은 발생합니다. 일본이 한국에 대해서 경제 보복을 단행했지만 한국이 일본의 4대 수출 국가였는데 이게 3위로 최근에 올랐었다는 통계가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결국 정부나 정권 차원의 대결과 달리 분업화된 세계 경제 체제에서 한일 경제 관계가 쉽게 단절하거나 붕괴되기는 어려운 조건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기업이 어려운 만큼 소재 부품을 한국에 수출해야 되는 일본 기업의 어려움이 고스란히 반영되고 드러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식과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세계지식포럼 20년 인류 번영을 위한 통찰력을 기대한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지식혁명 5.0 인류 번영을 위한 통찰력이라는 주제로 한국에서 이게 대회가 열리고 지식포럼이 열리고 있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지식과 경제 번영이라고 하는 것이 부르주아 경제에 기초한 지식의 한계가 분명히 항상 드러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에 세계 경제 포럼이라든가 이 자본주의 이 재벌들, 대기업들, 또 자본주의 체제를 이끌어가는 소위 말하면 정치 지도자들이 모인 이런 세계경제 포럼이라든가 지식 포럼의 한계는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서 통찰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인류의 공동의 목표나 지향 대신 국가주의나 세계화된 자본의 지식이 갖는 한계는 늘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굶주린 사람들이 늘어나고 빈부격차가 늘어나고 그리고 소수의 부자들이 지구상의 부를 독점하는 그런 상황들이 그동안에 이 세계경제 포럼이나 또 이 지식 포럼에서 얘기했던 인류 번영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말잔치에 불과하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다가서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퓰리즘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야당까지 가세한 총선 포퓰리즘 경쟁 브레이크가 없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국회 교육위원회가 고교 무상교육 관련 법안을 통과시킨 부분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포퓰리즘은 나쁘지 않죠. 포퓰리즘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유권자들, 국민들의 요구를 수용해서 정치를 하는 것인데요. 이 고교 무상 교육의 경우에는 우리가 OECD 가입 국가인데 OECD 가입 국가 중에서 고교 무상교육을 실시하지 않는 나라는 한국뿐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동안 그것을 반대해온 야당이 문제였죠. 물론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야당들이 이 부분에 찬성한 것은 당연히 유권자를 의식하고 표를 의식한 것은 사실이지만 고교 무상교육을 지금까지 미뤄온 것 자체가 문제였다. 이명박 정권 때는 대학교 반값 등록금까지 공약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대학교 반값 등록금을 시행했다면 지금 아마 대학까지도 등록금을 국가가 책임지는 무상으로 되는 그런 사회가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2019년 9월 25일 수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